마태복음과 마가복음을 보면 예수님과 함께 못 박힌 강도들까지도 다 예수님을 욕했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누가복음에서는 그 강도 중에 한 명이 예수님께 믿음을 고백한 것을 기록하고 있거든요. 아마도 처음에는 같이 예수님을 욕했다가 예수님의 기도, 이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아버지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자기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니이다 라는 예수님의 이 기도를 듣고 강도 중에 한 명이 회심한 것이 아니냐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누가가 기록한 것을 보면 한쪽 강도가 예수님을 조롱하면서 너가 그리스도라며 너도 살고 우리를 구원해라 라고 말하니까 다른 한 강도는 예수님을 조롱하는 사람을 꾸짖으면서 너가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느냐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는 예수님을 찾습니다. 예수여 당신의 나라에 임하실 때에 나를 기억하소서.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의 소식을 들었지만 예수님을 직접 만난 사람들은 많지 않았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구경했지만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난 사람은 극히 적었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의 능력 행하심을 보고 들었지만 예수님의 능력을 직접 경험한 사람들은 극히 적었습니다. 예수님을 간절히 찾은 사람만 예수님을 보았고 만났고 경험했던 것입니다. 그러면 어떤 사람이 예수님을 간절히 찾았느냐? 나는 예수가 필요하다. 내 삶에 예수가 필요하다. 내 자녀에게는 예수가 필요하다. 이런 간절함이 예수님을 만나게 되는 시작이 된 것입니다. 예수님의 좌우편의 강도, 예, 둘 다 똑같이 조롱으로 시작했습니다. 그러나 한 강도는 마음에 회심이 일어나기 시작했습니다. 이렇게 착한 일을 행하신 이가 왜 죽어야 하는지, 이분이 정말 하나님의 아들이라면, 이분이 정말 그리스도라면, 난 정말 예수가 필요하다. 난 정말 예수가 필요하다. 이 간절함이 마지막 십자가의 죽음 앞에서 고백되어진 것입니다. 예수여, 당신의 나라에 임하실 때에 나를 기억하소서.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은 이 한마디의 고백은 이제 육체의 생명이 끝나면서 시작될 심판 앞에서 천국이냐 지옥이냐를 가르는 결정적인 믿음의 고백이 된 것입니다. 그 시작은 다른 게 아닙니다. 나는 예수님이 필요합니다. 예수님, 나를 기억하여 주옵소서. 그때 주님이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오늘 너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그러고 보면 성경의 역사는 참 간단합니다. 하나님이 너무 필요합니다 고백한 사람들은 하나님 품에서 살았습니다. 그러나 하나님보다 내 생각이 앞서고 내가 원하는 대로 해주는 신을 찾은 사람들은 하나님을 버리고 언제든지 우상 숭배하며 타락해 갔습니다. 그리고 예수님 때에도 나는 예수님이 필요합니다 라는 사람에게 예수님은 만나주시고 고쳐주시고 살려주시고 구원해 주셨습니다.
이번 주 우리는 고난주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주님께서 예루살렘 입성하실 때에 사람들은 환호성을 지르며 호산나라고 외쳤지만, 그러나 그 외침은 얼마 안 가서 십자가에 못 박으소서라는 소리로 바뀌었습니다. 자기의 필요에 따라 예수님을 높이기도 하고 버리기도 하고 죽이기도 했습니다. 그 외롭고 아픈 길을 주님께서는 가셨습니다. 누구를 위해 그 길을 가셨느냐? 바로 예수님이 너무너무 필요합니다라고, 내게는 주님이 너무너무 필요합니다라고, 우리 가정에는 주님이 너무너무 필요합니다라고, 우리 자녀에게는 주님이 너무너무 필요합니다라고 고백하는 사람들을 위해 주님께서는 고난의 길을 가셨고 십자가에 달리셨고 못 박히셨고 물과 피를 흘리시며 예수님을 필요로 하는 모든 사람들을 만나주시며 구원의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할 수 있는 고백은 딱 하나입니다. 제게는 주님이 필요합니다. 이 고난주간에 더더욱 주님이 필요합니다. 예수 찬양, 예수 사랑, 예수 자랑. 아멘.